안녕하세요, 씨디엠입니다. 어, 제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LG 듀얼 에어컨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듀얼 에어컨은 양쪽에 서로 다른 토출구가 있어서 어, 한쪽을 뭐 닫는다거나 한쪽만 켠다거나 뭐 그런 게 가능하고요. 두 개만 켠다거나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어, 그런데 이 제품은 공기청정기 역할도 합니다. 지금은 아직은 날씨가 그렇게 덥진 않아서 에어컨을 켜기는 조금 애매한 날씨긴 한데요. 그렇지만은 어, 사계절 내내 미세먼지는 우리나라에서 떠나진 않습니다. 계속 미세먼지 수치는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제품 이용하면은 음, 공기청정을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켜지 않더라도 공기청정을 이용해서 어, 깨끗한 공기를 어, 실내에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LG 듀얼 에어컨 리모컨인데요. <clears throat> 리모컨도 좀 제가 그 전에 사용하고 있던 그런 에어컨보다는 좀 더 커지고 화면도 커지고 그리고 할 수 있는 게 좀 많아졌습니다. 어, 에어컨 동작시킬 때는 어, cool power, long power 이런 것도 있고요. 스마트 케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굴에서 있는 것처럼 뭐 시원하게 바람을 위로 보낸다거나 그런 게 가능하고요. 이 제품은 그 전에 사용했던 제품하고 좀 달랐던 게 바람을 위로 보낼 수 있어서 어, 이렇게 직접 바람을 맞지 않아서 좀 좋았는데요. 근데 공기청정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동작합니다. 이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전원 버튼 누르면은, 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뭐 제습한다거나, 어, 에어컨 동작시켜서 뭐 시원하게 한다거나 그런 게 가능하고요. 근데 오른쪽에 공기청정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버튼이. 공기청정 버튼 누르면은, 어, 공기청정이 동작하게 되는데요. 눌러보겠습니다. 양쪽에서 토출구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딱 열리면서 바람이 딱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열릴 때 상당히 멋있기도 하고요. 앞쪽에 있는 무늬가 저기 상들렘 무늬라고 하는데, 어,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이렇게 앞쪽 부분에 약간 그 빛이 나오도록, 이렇게 빛이 반사되도록 돼 있는데, 그래서 그 앞부분의 토출구 문양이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완전히 닫히는 형태로 돼 있어서, 어, 깔끔하게 내부에 이제 먼지가 안 들어가도록 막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덮개가 닫혔다 여는 형태가 아니라 앞쪽에, 어, 전체 부분이 완전히 돌아갔다가 닫혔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동작하게 됩니다. 처음 동작시키면은, 어, 공기청정기를 동작시키면 종합청정도라고 해서 무늬가 나타나고요. 저 부분의 색상을 보고, 어, 상태를 알 수 있는데, 이게 좀 짙은 색, 빨간색 계열 쪽으로 갈수록 상태가 심하게 안 좋다는 거고요. 그리고 주황색은 좀 중간 정도 된다는 거고, 녹색은 상태가 조금 좋아졌다는 걸 뜻합니다. 지금 녹색으로 좀 바뀌었죠. 미세먼지 수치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근데 리모컨에서, 어, 미세먼지 수치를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 어, 먼지 상태라고 된 부분을 버튼 누르면은, 어, 먼지 상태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극초 미세먼지랑 미세먼지 뭐 이런 수치들이, 어, 차례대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음, 제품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엘시디 화면을 가지고 있는 화면과 엘이디 그 백라이트로 해서 이제 그 숫자만 나타나는 화면이 있는데, 이거는 엘시디가 어, 그러니까 화면이 붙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기에는 앞쪽에 저런 식으로 나타나지만은 안쪽에 실제 화면에 있어서 보면은 이게 좀 다양한 애니메이션 효과 같은 게 나타나게 되고요. 예를 들면 이렇게 공기청정을 했지만 공기청정 끄고 만약에, 음, 지금 꺼질 때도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이렇게 멋있게 들어가죠. 네, 근데 만약 에어컨을 제가 동작시킨다고 하면은 에어컨 켜보면, 네, 보면 앞쪽에 뭔가 이렇게 무늬가 돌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숫자도 뜨고 저 숫자가 또 애니메이션 효과가 해서 또 다른 이미지도 뜨고 합니다. 이렇게 스마트 케어 누르면은 스마트 케어 이미지도 뜨고 이렇게 좀 움직이죠. 저게 이제 그 엘시디 화면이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이 동작이 가능하게 되는 거고요. 나중에 뭐 펌웨어 업데이트 같은 거 한다거나 하면은 저런 이미지가 좀 더 멋있게 바뀐다거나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네, 끄면은 이제, 어, 자동 건조가 동작하게 되고, 저것도 그냥 예전에는 자동 건조하고 뭐 몇 분 후 꺼짐 뭐 그런 식으로만, 어, 알고 있게 되는데, 저게 퍼센트로 저렇게 이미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어, 이쁘게 이미지가 나오더라고요. 네, 끄면은 다시 저런 식으로 해서 돌면서 들어갑니다. 근데 제 경우에는 보통은 공기청정을 좀 많이 쓰고요. 그러면 이제 닫혔다가도 다시 열리네요. 보면 앞쪽에 다시 또, 어, 나무랑 이렇게 무늬 같은 게 또 나오게 되고, 어, 위쪽에 이제 에코 이미지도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제 공기청정할 때는 그, 그러니까 에어컨 동작하는 중에 만약 공기가 나쁘거나 하면 또 동작하게 되는데, 어, 에어컨 동작할 때는 상단에 있는 저 카메라가 인체를 감지해서, 어, 사람이 많이 앉는 쪽으로, 어, 바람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음, 공기청정에서는 바람 방향을 바꿀 수는 없었는데 대신에 그건 있습니다. 어, 좌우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데 지금 제일 낮은 풍량으로 동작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설명이 지금 공기청정도 했다가 냉각도 했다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두 개 동시에 동작시킬 수도 있고 공기청정만 동작시킬 수도 있어서입니다. 어, 좌우 풍량을 많이 높이면 지금 중풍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좌우가 바람이 움직이진 않죠. 바람이 이렇게 위쪽에 보면 그 토출구 모양이 바뀌지 않는데, 만약 강풍으로 바꾸면 좌우로 조금 움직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바람이 나오는 위치가 보면은 앞쪽, 안쪽 부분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나오는 위치가 원래는 직선으로 이렇게 나오다가 바람이 위로 보냅니다. 그냥 강풍했을 때는, 어, 토출구 방향이 서로 조금씩 달라지고 바람을 위로 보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듀얼 에어컨 바로 앞에 있지만은 바람이 저한테 직접 안 옵니다. 바람을 위로 다 보내고 있는 상태라, 그럼 어떻게 보면 바람을 좀 더 깨끗한 공기를 더 멀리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원래 공기청정을 했을 때 바람 직접 맞게 되면은 아무리 깨끗한 공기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눈에 직접 받으면 눈도 건조해지고 좋진 않은데 바람 위로 보내니까 편하더라고요. 그 좌우 풍향을 만약에 약풍으로 바꾸면 다시 한번 움직였다가 바람을 앞쪽으로 보내게 됩니다. 근데 바람이 생각보다는 꽤 멀리 갑니다. 해보면은 약풍으로 해놨다고 하더라도 제가 꽤 멀리 있는 쪽에서 가만히 느껴보면 바람이 오는 게 살짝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공기청정기를 이용하면은, 에어컨에 있는 공기청정기 이용하면 장점이라고 하면은, 음, 뒤, 뒤쪽에는 이제 그 전기를 이용해서 그 외부 먼지를 좀 더 잘 집진해주는, 어, 집진 이오나이저도 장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필터도 상당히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필터를 통해서 공기를 걸러서 나오게 되는데, 일반 공기청정기는 바람을 그렇게 멀리 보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어, 십구 평형 제품인데, 장점이라고 하면은 십구 평형 공기청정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가 커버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상당히 넓어집니다. 일반 공기청정기보다 바람을 더 멀리 보낼 수 있고, 어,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이 더 넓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거를 뭐 집에서 뭐 몇 시간 정도만 켜주면은, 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드는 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제 경우에도 이 제품을, 어, 낮에, 어, 한 몇 시간 정도는 켜줍니다. 그래서 일반 공기청정기도 계속 켜놓긴 하는데, 어, 공기청정기 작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밀폐된 공간에, 좁은 공간에서만 효과를 어느 정도 내긴 하지만은, 이 제품은 거실에 놓고 사용하면은, 어, 거실 공기 전체 다, 그리고 다른 방에 있는 공기까지도 깨끗하게 만드는 도움을 줍니다. 어, 켜보면 확실히 그 수치도 이렇게 무늬고, 무늬가 이렇게 나타나고 해서 좀, 어, 멋있게 잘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좀 단점되는 부분도 하나 있는 게, 저 부분 뒤쪽에 있는 빛이 그렇게 많이 밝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주변은 좀 어둡겠는데, 그러면 저기 있는 숫자들이나 글자가 좀 잘 보이긴 한데요. 저 글자가 좀 크기가 그렇게 큰 편도 아니고, 어, 숫자의 뭐 밝기가 좀 그렇게 많이 밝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좀 먼 위치에서 보면 저게 좀 잘 숫자가 잘 안 보입니다. 예, 그런 부분은 조금 단점이긴 한데, 근데 그걸 너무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어, 공기가 나쁘면은 세게 돌아갈 거고요. 어, 위쪽에 그 색깔, 색깔을 통해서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너무 민감하게 안 볼, 안 봐도 상관없겠죠. 저게 너무, 어, 밝아도 또 오히려 불편하신 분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참고로 저 뒤에 있는 빛도 물론 끌 수는 있습니다. 저게 아예 필요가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끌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음, 확실히 그 디자인이 상당히 좋아서 거실에 놓고 사용하기에, 어, 그 전에 쓰던 에어컨보다는 디자인이 이뻐서, 어, 멋지네요. 이게 직접 봐도 이게 동작시키는 걸 일부러 가끔 한번 써, 한번 껐다 켜볼 정도로 상당히 이뻐서 마음에 듭니다.
에어컨 구매하실 때 공기청정도 되는 거 구매하시면은 좀 여러가지 그 장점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 고려하셔서 이번 에어컨을 만약 구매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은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